안녕하세요. <laughs> 그쵸? 아래 막 뭐가 움직이죠. <laughs> 재민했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그럼 전신을 한번 슝. <laughs> 자, 그러면 들어가기 전에 제가 짧은 PPT를 만들어 왔어요. 자, 4주년 간단 소개. 왜 간단하게 하세요? 왜냐면 올해 말에 LD로 또 데뷔하기 때문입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따란! 저는 이해찌입니다. 꼬리가 퐁실퐁실한 친칠라인데 평소에는 이렇게 인간화로 있고요. SD에는 추가를 안 했지만 LD에는 꼬리와 귀도 추가되어 있으니 LD 데뷔 방송 때 궁금하시면 많이 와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나이는 영원한 2000살인데 2만살이 돼버렸네요. 실수가 돼버렸네요. 2000살이에요. 그리고 성별은 외적인 여자지만 내부에는 변태 아저씨가 살고 있고요. 특징은 뇌를 걸치지 않는 변태적 발언과 살짝 모자란 댕청함입니다. 오늘만 해도 선물에 명시라고 적었어야 됐는데 오늘 긴장을 너무 많이 한 나머지 명시했습니다를 명심했습니다라고 적어가지고 제가 마음먹은 게 돼버렸어요. 모자란 이해찌고요. 세 번째는 <laughs> 생일은 8월 5일입니다. MBTI는 인프피인데 가끔 공감 안 해줘서 티냐는 소리도 많이 듣고요. 이상하게 계획을 메모장에다가 적어놓고 살기 때문에 J라는 소리도 많이 듣는데요. I는 97%에 N과 F와 P는 80%를 가깝게 있거나 넘습니다. 컬러는 꽤 많은데 컬러라고 하면은 FFAAAA라고 해가지고 여기 옆에 보이시는 해달 캐릭터의 색깔이라고 볼 수 있고요. 팬 캐릭터는 해달단이라고 해달입니다. 저랑 같이 리본을 맞춰 입는 제가 맨날 김해달이라고 부르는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제 위에 있는 건 저의 미니 캐릭터예요. 제 위에 있는 털이 복실복실한 친칠라가 저희 미니 캐릭터고요. 끝났습니다. 이제 라투디에 무슨 기능이 있는지 자랑할 겁니다. <laughs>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은 화난 거. 님들이 나에 빡칠 때마다 나는 이렇게 화가 날 것이야. 그 다음에 우는 겁니다. 아유, 예. 제 캐릭터가 웃상이라서 입꼬리가 올라가는 거지 우는 겁니다. 게임 못하면 우냐고요? 게임 못하면 이러겠죠. 그 다음에 반짝. 님들이 치즈 줄 때나 그럴 때 반짝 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는 비염했지. 이러고 마이크 끄고 뽑을 겁니다. 그 다음엔 정색이 있습니다. 님들이 아재 개그 할 때면 3,000원 받고 이러겠죠. 그 다음으로는 아!
<laughs> 이쁜 언니들 볼 때. 그 다음에 옷에도 부가 기능이 있는데요. 짠! 세라복 약간 유치원 느낌으로 했어 가지고요. 네, 요렇게 여러분들의 팬 캐릭터로 만든 가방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까란! <laughs> 게임기가 있는데 마우스 클릭하는 걸로 요렇게 움직입니다. 마크할 때 뒤지게 움직일 예정. <laughs> 그런 다음 안아줘요! 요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저에게 헛소리 할 때마다 뽕큐를 날릴 거예요. 그것도 쌍뽕큐. 우리가 헛소리 했던가 기억에 없는데. 저렇게 헛소리 할 때마다 뽕큐가 날아갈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김해달을 진짜 좋아하지 않습니까? 김해달도 이해찌 많이 좋아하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김해달을 많이 좋아하기 때문에 요렇게 김해달을 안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인질이야? 잘해 임마. 잘 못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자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자랑은 끝났고요. 요렇게 라투디 준비가 사실 7개월이 걸렸어요. LD는 지금 1년째 걸리고 있고요. 아, 그럼요 그럼요. 3D도 쓰고 다 쓸 겁니다. 예예예예예. 근데 제 생각에는요 여러분, 사실 1시간 PPT까지 1시간 걸리는 걸 예상했거든요. 자랑하고 40분 만에 끝나버렸어요. 해찌는 덮을 게 없어요. 해찌는 이런 거밖에 없는데. <laughs> 이건 안 돼, 왜? 아, 분홍머리에 계란 후라이는 네카마라는 공식이 있어. 아, 잣될 뻔했네. 그냥 계란 후라이가 귀여워서 씌워놨더니 잣될 뻔했잖아. 형, 조심하라고 했잖아. 내 안에 아저씨가 있는 거지 외적으로는 여자죠. 근데 저 보이스 체인저 쓰는 줄 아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근데 목소리가 특이하다고 생각하지만 이젠 인정하기로 했지만 보이스 체인저를 쓰냐는 정도로 특이한 것 같진 않습니다. 자, 저는 공평하게 여기서 복사, 여기서 붙여넣기 하고 리트윗이랑 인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추첨 3명 할 거고요. 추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뿅! 두구두구두구두구두. 두두두두두두두. 이야, 세 분 축하드립니다. 여기 제가 게시글 네, 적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생방송 추첨 가도록 했습니다. 생방송은 사실 채팅 치신 분들을 죄다 모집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들어가 있고 빵떡이도 모여 들어가 있습니다. 빵떡이가 걸리거나 그러면 제외하도록 하고 두 분 뽑도록 하겠습니다. 추첨!
와, 모찌냥님 축하드립니다. 맛있는 치킨을 먹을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루에요님 축하드립니다. 모찌냥님 계시나요? 2분간 응답이 없으시네요. 자, 지금 5분인 줄 알았으니까 지금부터 2분 재겠습니다. 루에요님 있다. 자, 그럼 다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금통님 안 계실 리가 없어요. <laughs> 본인이 걸리셨어요. 저금통님과 루에요님 축하드립니다. 저의 오늘 데뷔 방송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좋은 하루 보내시고 그럼 안녕. 안아줘요. 좀 이따 봐요.